시민들의 청원과 신고, 호소를 귀담아 들어보는 청신호 시간입니다. 검단 신도시의 대규모 물류센터가 추진되자 주민 반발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부지 인근에는 공동주택과 초등학교가 있어 주민들의 우려가 큰데요. 주민들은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을 취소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시청 온라인 열린시장실에 올라온 청원입니다. 검단 신도시에 추진 중인 물류센터 건립과 관련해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을 취소해달라는 청원입니다. 지난 30년간 생활쓰레기와 건설 폐기물 차량들 때문에 고통을 참아왔는데 그것도 모자라 물류 차량으로 인한 피해를 감당하라는 것이냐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물류 차량으로 교통 안전 문제와 소음 피해 등도 야기한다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서 검단 신도시 주민들의 삶의 질, 또 안전을 위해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을 철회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물류센터 건립이 추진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올 하반기 준공을 앞두고 있는 검단 소방서 인근으로 맞은편에는 주택단지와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공동주택 건립공사도 한창 진행 중입니다. 불과 20여 미터 도로를 사이에 두고 있는 상황. 주민들이 물류센터 건립은 절대 안 된다며 강하게 반발하는 이유입니다.
신도시 계획 도시에 그것도 중앙 한복판에다가 이제 국내 최대의 물류센터를 짓는다는 게 일단 저희는 납득이 안 가고요. 그리고 그 물류센터 앞에는 그 LH 임대주택이 들어와 있어요. 20m 도로 앞을 두고. 근데 거기 LH 임대주택 사는 사람들을 모아다 놓고 그 앞에 대형 물류센터를 짓고 대형 차량들이 입차를 하게끔 해놓으면 이거는 아이들의 안전과 진짜 주민 편의시설에는 무조건 저해된다고 판단해서 저희는 무조건 반대를 하는 입장입니다.
해당 용지는 당초 주거 및 공원 용지로 계획됐지만 지난 2015년 물류 유통용지로 변경됐습니다. 이후 LH는 지난 4월 물류창고를 계획한 사업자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하지만 물류센터 건립 추진을 두고 주민 반발이 확산하자 서구청은 반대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해당 용지의 물류창고는 적합하지 않다며 건축 허가 시 불허가 처분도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인천시도 최대한 대응 방안을 찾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이행숙 인천시 문화복지 정무부 시장은 주민들과 만난 자리에서 주민들이 우려하는 내용을 LH에 전달하고 이를 수용해 줄 것을 강력하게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은 물류센터 건립에 반대하는 만여 명의 서명부를 지역 국회의원과 인천시 등에 전달하는 한편 1인 시위에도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